자, 이분이 문자를 주셨습니다. 아, 휴대폰 뒷자리 삼삼팔일 님께서 지역명을 정확하게 적어주셨어요. 서울 도봉구 창동주공 십칠 단지 아파트의 앞으로의 전망이 궁금합니다. 라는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조금 전에도 어, 저희가 이야기를 들었던 것이 이 아파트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그 주변 지역에 어떤 재건축이 있느냐, 또 주변 지역에서 어떤 개발이 있느냐, 이것에 따라서 아파트 가격이 동반 올라갈 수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봤었죠. 혹시 이쪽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직접 들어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보면은 이제 도봉구 창동주공 십칠 단지예요. 여기는 어떻습니까? 전망이요?
네, 어, 아마 우리 앵커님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은 서울 이공삼공 플랜 많이 들어보셨?
네. 많이 들어봤죠. 네.
<laughs> 네, 어, 서울 이공삼공 플랜, 어, 삼 광역 중심, 어, 아, 삼 도심, 칠 광역 중심, 십이 지역이라고 해서 어, 이 창동 지역은 이제 이 칠 광역 중심에 들어가게 됩니다.
네.
어, 동부권의 어, 창동과 상계 지역이 이게 새롭게 이제 개발을 어, 플랜을 이제 발표를 했을 시에 실질적으로 이 발표를 하고 나서부터 가격이 엄청 많이 올랐습니다.
음.
예전에 창동 지역이라고 하면 도봉구 창동, 그 다음에 노원구 상계동, 이 지역이 조금 저평가된 부분들이 좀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 이공삼공 서울 플랜을 통해서 창동 지역이 새롭게 각광을 받고 가격 상승이 엄청 많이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근데 현재 지금 보시면 어떤 그 가격이 다시금 제자리를 다시 좀 찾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창동에 대한 어떤 이제 이공삼공 서울 플랜 지역이 어디냐면 어, 이쪽 지역입니다. 이쪽 주변이 이제 다 개발이 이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네.
어, 다들 아시겠지만은 창동역 환승주차장, 그 다음에 차량기지, 그 다음에 도봉구에 있는 운전면허 학원까지 이 지역이 싹 탈바꿈하게 됩니다. 그렇게 됐을 시에는 어, 이 창동 이 환승주차장 쪽에는 서울 아레나라고 해서 거의 코엑스만한 어, 그 정도의 크기의 어, 새로운 복합 문화시설이 들어갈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차량기지 쪽에도 어, 바이오 산업 알앤디 센터가 이제 들어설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는 이 동부간선도로, 정말로 많이 차가 많이 밀리는 이곳이 일 점 사 킬로미터, 일 점 삼 킬로미터 구간이 이제 지하 산업으로 또 탈바꿈하게 됩니다. 그렇게, 그렇게 했을 시에는 이제 도로 쪽에는 이제 어, 큰 공원이 또한 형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런 어떤 이제 서울 플랜에 대한 계획이 발표됐을 시에 주변이 엄청 많이 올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문자 주신 어, 이제 창동 십칠 지역, 십칠 지역이라고 보면 어, 아마 이쪽 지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자, 녹천역 쪽에 있는 어, 주공 십칠 단지입니다.
음.
창동역하고는 한, 한, 어, 전철로는 한 정거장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어, 이 지역 또한 이제 위치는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뭐 산이라든지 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배산 임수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 지역은 지금 한 천구백팔십 세대, 그리고 연도 같은 경우에는 한 천구백팔십구 년도 거의 한 삼십 년이 넘, 넘는, 어, 그 정도 된 아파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지역은 어, 지금 현재 십오 평에서 이십 평 사이, 어떤 완전 소형 평수 위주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재건축을 진행하기에는 조금, 어, 오래 걸릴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든지 이제 그 재건축이라는 거는 어떤 주민 합의도 필요하지만은 상가 지역, 또 상가 지역도 우리 상권 갖고 계시는 분들의 또, 어, 또 그런 어떤 이해관계들도 설켜 있기 때문에 그런 상가 지역이라든지 이런 아파트 지역은 그래도 다행히 대지가 다르게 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재건축보다는 오히려 리모델링 사업으로 좀 추진하는 게 더 맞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지역을 지금 투자로 보고 계시는지 아니면 지금 실거주로 하고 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어, 창동에 대한 어느 정도 개발 수, 어, 수혜 이런 것들을 다 받아본 그런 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어, 제 개인적인 견해에서는 어, 조금 빨리 매도를 하시고 어, 다른 지역으로 오히려 갈아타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다. 왜냐, 재건축이라든지 리모델링 사업은 너무나 오래 걸리는 그런 사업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내가 투자 지역을 이 지역을 보시는 것보다는 오히려 타 지역을 좀 보시는 게 좀 더 현명한 그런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이렇게 그 문자 보내주신 분의 궁금증을 해소해주기 위해서 전략까지도 얘기해 주셨으니까요. 한번 참고하시면서 결정을 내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